안녕! 하트 뿅뿅 사랑 가득 핑키예요. 오늘은 핑키와 함께 알티 해봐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랑 나랑 알티책 준비되었나요? 그러면 팔하고 오가 써있는 팔십오 페이지를 펼쳐보세요. 다 펼쳤나요? 그럼 맨 위에 있는 큰 글씨를 따라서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주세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무서울 때 어떻게 하나요? 엄마 도와주세요. 아빠 도와주세요. 선생님 도와주세요. 라고 도움을 요청하진 않나요? 아니면 그냥 아 하고 울어버리나요? 오늘 말씀에 다윗왕이 나오는데 다윗왕은 무서울 때 어떻게 했는지 잘 들어보세요. 그럼 말씀 속으로 출발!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거슬러 둘러싼다 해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시편 삼 편 육 절 말씀. 아멘.
다윗은 더 이상 우리의 왕이 아니야. 다윗을 잡아라!
사람들이 다윗을 왕의 자리에서 쫓아내고 죽이려고 했어요. 다윗의 아들 압살롬까지 다윗을 잡으러 쫓아왔지요. 다윗은 너무 슬펐어요.
흑흑, 하나님 도와주세요.
다윗은 울면서 도망치는 중에도 하나님을 찾았어요.
하나님, 하나님은 저의 방패세요. 사람들이 저를 미워해도 저는 무섭지 않아요.
다윗은 사람들이 자신을 죽이려 해도 무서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았어요. 하나님이 다윗의 방패가 되어주실 거라는 걸 굳게 믿었거든요. 우리 친구들도 무서울 때 다윗처럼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주실 거예요. 정말 든든하죠? 그럼 다음 장을 넘겨서 팔십육 페이지에 있는 말씀 퐁당을 함께 볼까요? 다윗이 사람들을 피해 하나님께 무사히 갈 수 있도록 방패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방패 스티커는 알티책 맨 뒷면에 나와 있답니다. 이야, 다윗 잡아라! 사람들이 쫓아오네. 하나님, 저의 방패가 되어주세요. 방패 스티커 꾹.
저기 다윗이 있다. 모두 저쪽으로 가서 다윗을 잡아라. 아, 이러다 잡히겠어. 하나님, 저의 방패가 되어주세요. 방패 스티커 꾹. 다윗은 더 이상 우리의 왕이 아니야. 다윗을 잡아라. 사람들이 저를 미워해도 저는 무섭지 않아요. 하나님이 저의 방패니깐요. 꾹. 이렇게 스티커를 다 붙였으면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보아요. 하나님을 믿으면 무섭지 않아요. 다시 한번 씩씩하게 따라 읽어볼까요? 하나님을 믿으면 무섭지 않아요. 잘했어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방패가 되어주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에게도 방패가 되어주심을 믿으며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을 모은다. 두 눈을 감는다.
하나님, 하나님이 저의 방패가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무서울 때나 어려울 때나 하나님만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은 핑키와 함께 방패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봤어요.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주시니 무섭지 않아요. 오늘 하루 동안 방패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감사한 마음을 표현해보는 거 어떨까요? 감사 기도를 드려도 좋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찬양을 드려도 좋아요. 꼭 감사한 마음 표현해보세요. 그럼 다음 컬러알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